오라버니 해보라고? 오라버니 팝콘 사주세요. 빗솔 오라버니 팝콘 사주세요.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오늘 연비가 처음으로 커머스를 진행을 합니다. 이제 팝콘인데 하게 된 계기가 저희가 이제 생방송 하면서 같은 음식을 먹으면서 영화 같은 거 같이 보자, 숲에 있는 애니메이션도 같이 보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왔었어요. 그렇게 하고 싶다. 연락이 오셨어. 이제 이런 거 어떠냐고. 되게 근데 가격이나 뭐 구성도 괜찮은 것 같고 해가지고 제가 먼저 먹어보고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야겠다 해서 오늘 들고 왔습니다. 예! 이 커머스 기간은 일월 구일부터 일월 십이일이고요. 이제 판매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래에 띄워진 판매 링크로 구매를 해주시면 저에게도 어, 수익적인 도움이 되고요. 오늘 좀 얘기를 하면서 공략 같은 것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고 이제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팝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올인원 세트로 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가격은 이제 열여덟 봉지에 이만 오천 원인데 생각보다 구성이 많죠? 그래서 똑같이 세트를 받아서 제가 하나씩은 다 먹어보고 한 개씩 다 남겨놨거든요. 팝콘을 먹으면 항상 문제가 뭐냐면 큰 걸 사면 남아서 좀 눅눅해지고 작은 걸 사면 모자라. 저는 카라멜 맛을 되게 좋아하는데 카라멜 팝콘들을 사보면 진짜 공감하시는 게 뭐냐면은 반 정도는 카라멜이 없어. <laughs> 그래서 제가 팝콘을 이때 받으면서 그 생각부터 먼저 했어요. 근데 왔는데 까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하나 다 그 맛만 나는 애들로 구성이 돼 있어. 오리지널 맛도 그냥 팝콘하고는 좀 달라. 그 밍밍한 팝콘 맛은 아니에요. 근데 까보면 이렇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 보면은 팝콘처럼 생겼는데 여기 보면은 뭐가 이렇게 묻어있어요. 그 소금도 뿌려져 있고 뭔가 이렇게 팝콘을 딱 먹으면 쌀알 튀김처럼 왜 바스라지잖아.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뭔가 단 거, 짠 거 이런 게 조금 더 섞여가지고 조금 더 볶은 느낌이랄까? 뭐 느낌 알겠죠? 이 오리지널에서 카라멜을 되게 많이 뿌린 게 요 느낌이고, 우리가 영화관에서 먹는 카라멜 팝콘은 이렇게 버무리는 느낌이라면 요거는 조물조물한 느낌이에요. 이게 김치 이렇게 <laughs> 버무리듯이 되게 많이 묻어있어. 내가 먹으면서 음! 오! 했거든? 되게 맛있게 먹었어. 이 옥수수류 있죠? 아, 이렇게 말해야 되나? 좀 불량식품 맛이야. 맛있어. 이거, <laughs> 이거 땡기더라.
이거를 제가 먹으면서 가장 맛있었다 하는 거를 좀 꼽아보자면 역시 좀 카라멜이랑 나는 단 거에 미쳐하는 것 같긴 해. 요거 여기 허니버터 요거 두 개랑요. 요거 옥수수 중에서 허니버터 옥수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맛있어요. <laughs> 전반적으로 꿀 발라져 있는 게 아, 맛있더라고. 판매 링크에 보면 이렇게 연비 생각 시청자 전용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면 선물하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도 선물을 할 수 있대. N Y B U Y E R 저걸로 하면 나한테도 선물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드세요. <laughs> 취합해서 저한테 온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한테 줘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고마운데 이제 같이 먹자의 의미니까 여러분들 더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공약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보세요.
제깨비 방송 중인데 나 오늘 commerce 하거든.
응,
후기 게시판에다가 연비 commerce 산 사람들 인증샷 올리면 몇 명 뽑아가지고 상품 줄까 하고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우리 게시판에다가 연비 commerce 후기 말머리 추가해도 됨?
어,
최케빈도 하나 사.
나 지금 운전 중인데요.
이거 십이 일까지 가능이야.
아, 알겠어.
아,
음.
두 가지 해볼까 싶긴 하거든? 오십 명 이상 사면 이십사 시간 방송도 같이 할까도 생각했거든? 아, 오십 개 소박하다고? 그러면은 백 개, 백 개 넘게 팔리면 이십사 시간 방송함. 선물은 처음으로 손편지 써볼까? 아, 떨리네. 손편지? 좋아? 어, 언제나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리 멤버들한테 전화 돌려요. 일단 최케빈은 통과거든요? 오늘 우정 테스트예요, 여러분. 오늘 우정 테스트야.
연결이 되지 않아.
일단 안희경 탈락. 개 삐져 있어야지. 청새치. 아, 얘도 잠들어 있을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아, 네, 청새치님.
네, 무슨 일이세요?
아, 우정 테스트 했는데 당신은 받아주셨어요, 전화를.
예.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팝콘 커머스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 팝콘 커머스요.
네, 먹을 거 좋아하시잖아요.
예, 예. 아, 조, 좋아하죠.
네, 제 방송에 판매 링크가 있어서 이 판매 링크로 들어오시면 팝콘을 사실 수 있으시거든요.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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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방금 판매시세요?
<laughs>
어, 막, 아니 무슨 직장 동료한테 잡사기 전화를 받아야 돼.
<laughs> 제가 말했지만 우정 테스트예요.
예. 아, 우정 테스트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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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후기 써주시면은 세 번 정도 뽑아서 손편지 써드리거든요.
아, 저한테 편지를 쓰겠다고요? 제가 뽑히면 제가 편지를 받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연비님의 편지를 제가 받는 거예요? 아, 너무 좋은 기회네요.
네. <laughs>
오, 아, 괜찮은데요?
맞죠, 맞죠.
네, 괜찮은데요? 전 그러면 구매하겠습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마워요. 예. 일단 한 명 성공했다. 히히. <laughs> H 굿즈 구매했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니, 남은 게 별로 없었어. 음. 투디 얘도 전화 안 받나? 전화 받는 애가 없어. 어, 얘도 전화가 안 돼?
연결이 되지 않아.
아, 우정 테스트 실패.
여보세요?
아, 빗소라!
아?
우정 테스트에 통과하셨습니다.
안 사요.
<laughs> 미친놈아.
안 사요. 아, 저, 뭐 없어요.
아니, 뭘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아직 들어보시지도 않으셨잖아요. 우정 테스트 얘기했는데 뭘 안 사요야.
아, 알았어요. 들어볼게요. 뭔데요?
어, 아, 오늘 제가 커머스 하는 건 아시죠?
아, 안 산다니까요, 진짜. 아,
개, 빨리 들어와봐, 방송.
아, 나 지금 풀업바 조립하고 있어. 뭔데?
아, 어, 나 오늘 팝콘 커머스 하거든.
응.
그래서 두 봉씩 해서 아홉 종에 열여덟 봉이 이만 오천 원이야.
아, 안 사요.
어, 되게 괜찮지? 그리고 내가 얘 사신 분들 중에 팬카페에서 연비 커머스 후기 써주시는 분들은 세 분 뽑아가지고 편지도 서-, 써준다?
이 새끼 안 듣는데? 왜 전화했냐? 아니, 이거 뭐 전화해가지고 지 혼자 그냥 얘기하고 왜 못하러 전화했어?
<laughs> 빗소라!
뭐?
하나 사, 이 새끼야. <laughs>
안 사요. 아, 나 오늘 아까 숲 켰는데 다섯 시에 커머스 한다길래 안 봐도 이냐 나 전화하겠구나 했는데 바로 그냥 전화하네 그냥.
아, 눈치 빠른 녀석.
<laughs> 안 산다고요. 저 팝콘 먹으러 갈 일이 없어요. 영화관에 갈 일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혼자 처먹어.
다이어트 하는데 무슨 팝콘이야.
아, 다이어트 돼, 이거 팝콘.
뭐 팝콘이 다이어트가 어떻게 돼?
<laughs>
설탕 덩어리인데 팝콘이.
돼, 돼, 제로로 만들었겠지.
뭘 만들었겠지야.
야! 너 그거 팝콘 몇 개 먹는다고 살 빠질, 아빠 살, 살 안 빠, 아니, 살 빠질 살이 안 빠질 것 같아?
만들었겠지는. 지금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어 뭘 커머스를 해.
<laughs>
커머스를 어 그냥 네가 먹어.
난,
네가 사서 네가 필요해 저거는.
난 열심히 처먹었어.
뭘 먹었어? 뭐가 제일 맛있는데?
바삭 팝콘 바삭 카라멜 맛.
어 카라멜 맛?
응.
음. 아 그러면은 그거 다섯 개를
어.
미치가 끊었어. 그니까 어떻게 통과가 한 명이냐? 아, 나 짜증나네.
어, 연비야.
어, 리온아, 너 우정 테스트에 합격했어.
아, 오케이. 나 지금 장비 사러 가고 있어가지고 내가 따로 연락할게.
어, 그래, 끊어.
어.
바쁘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우정 테스트에 통과하는지 궁금해서 전화를 걸어봤어요.
아, 네.
혹시 제 예전 굿즈는 구매하셨나요?
<laughs> 얘들아, 좆됐다. 얘 알았다. 어떡하면 좋지? 잠깐만.
아,
<laughs>
이 쌍년 이거.
제가 다음번 굿즈 나오면 두 개 살게요.
마침 굿즈가 나오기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콘서트 기념 굿즈가 나오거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저 말고 통과한 멤버들 있나요?
없어요. 밑들 전화도 안 받고 빗소리 바로 안 사요. 시전 박아버렸어, 그냥 밑들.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 나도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나 폰이라 링크 따로 보내줘. 사는 동안 많이 파시오.
아, 리온이 감사해요. 어, 허기온이 그래도 에, 너밖에 없어요.
예, 알겠어요. 방송하세요.
고마워요.
예.
아, 진짜 원리온 너무 고맙다. 아, 네, 여보세요.
음, 음, 음.
아니, 내가 지금 팝콘 커머스를 하고 있거든. <laughs> 어, 사고 나서 우리 팬카페에다가 커머스 후기를 써주면 세 분 정도 뽑아서 손편지를 써주고 있어.
아, 그래? 음, 손편지 오케이!
받고 싶지 않아?
후기 올려도 되나, 근데?
당연히 올려도 되지.
아, 그래?
<laughs>
<laughs> 여러분, 이거 팝콘 진짜 많이 사도 되긴 한데, 근데 후기 올리지 마세요.
나
<laughs> 후기 올리지 말고 그냥 팝콘 그냥 많이 사주세요. 네, 그래야 제가 손편지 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laughs> 아, 경쟁자 바로 제거해버리네? 아, 재밌다, 재밌다. 알았어, 고마워.
여보세요?
너 자다 일어났니?
응, 자기야 왜?
아씨, 바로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팝콘 커머스를 하고 있거든요.
팝콘 커머스가 뭐예요?
예, 팝콘 커머스는 제가 이제 물건을 소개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이 사시면 저에게도 수익이 오는 건데.
뭐 다단계 아니에요?
<laughs> 다단계라니 미친.
아니, 수익이 나한테도 돌아오고 물건을 사면은.
아니, 수익이 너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한테 들어온다고.
아, 그래요? 팝콘 맛있어요?
아, 바꿔봐. 내가 먹어봤어, 실제로. 내 옆에 있어, 지금.
아, 한번 먹어볼까?
음, 괜찮아, 괜찮아. 한번 봐봐.
아, 이거 지- 모바일은 복사가 안 되네. 잠깐만.
카톡으로 주시면 안 돼요?
아, 어, 그래. 어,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복사가 안 되냐, 이거?
고마워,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요.
어. 파랑이, 파랑이도 있지.
여보세요?
어, 파랑아.
아,
당신은 우정 테스트에 성공하셨습니다.
싫어, 싫어, 연비야, 싫어.
<laughs>
싫어. 뭔데?
아, 나 오늘 팝콘 커머스 하고 있거든.
나 아파.
<laughs> 역시, 역시 대단한 바로 하네.
아, 어쩐지 전화를 하더라. <laughs>
<laughs>
아, 용건 있을 때만 전화하는 기집애야. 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연비야.
어, 너도, 아, 그러고 보니까 내 문자를 안 보냈구나, 너한테.
어, 문자도 안 보내놓고 커머스 되니까 연락하는 도른다. 어, 고마워.
<laughs>
야, 팝콘 그 맛있게 먹어. 너가 먹어, 너가.
음, 알겠어. 고마워.
그래, 연비야. 뭐가 고마운지 모르겠는데 나도.
어, 전화 받아줘서 고마워.
어, 어, 진짜 게임 조만간 하자.
어, 그래. 나 찾으면 바로 연락할게.
어야.
음. 아, 이제 파랑이랑 뭐 하기로 얘기를 한 네 번 했거든. <laughs> 어, 킴나니! 당신은 우정 테스트에 통과하셨습니다.
레이드 중이라서 못 봤어. <laughs> 연비야, 그 과자 나 먹어봤었어.
목소리에,
끝나고 사도 되니, 연비야?
어, 그래. 십이 일까지야.
나 합방 중이라 미안하다. 내가 끝나고 챙기러 갈게, 연비야.
응, 응, 고마워. 어, 다행이다. 근데 웃음기 가득한 게 말만 하진 않겠지? 아직도 팝콘 파냐고요? 나 전화 많이 돌렸어. <laughs> 오라버니 해보라고? 오라버니, 팝콘 사주세요. 빗솔 오라버니, 팝콘 사주세요. 오라버니 소리를 두 번이나 듣고 팝콘 안 사주면 짱놈의 새끼 되는 거 아시죠? 제 눈빛이 왜요? 전혀 그렇지 않은데. <laughs> 음, 그렇지 않아요. 아, 주문했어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해요. 사실 우리 멤버들 누구 살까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사주네. 음, 고맙다. 나 인생 조금 잘 살았나? 다음번에 너 뭐 하면 나도 사줄게. 히히. 안희경. 전화 한번 받아요. 이 새끼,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이 새끼 여자친구, 안희경 여자친구 생겼나봐. 지금 빗소리도 없는 여자친구를 만들어? <laughs> 아, 주문 취소. 잘, 오라버니. <laughs> 오라버니. 아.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루원아.
네네네.
당신은 나의 친구 인증에 성공하셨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상품을 하나 설명해 드릴 건데.
아, 아, 네, 네, 네.
네, 팝콘 좋아하세요?
팝콘 좋아하죠? 아, 제가 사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야, 아니, 당첨됐다길래 나도 주는 줄 알았는데 내가 사야 되는 거였어요? <laughs>
연비의 손편지 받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다가 만약에 손편지가 제가 걸리면 연비님 팬분들이 이제 화나지 않을까요?
아니지, 다 똑같이 구매해서 <laughs> 한 건데, 인증을.
아, 그래도 이게 팬분들을 위해서 좀 양보해야 되지 않나.
음, 그렇게 빠져나가시겠다?
<laughs> 아니, 아니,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전 사긴 할게요.
<laughs>
살 텐데 그 핀볼에선 빼달라.
아, 아, 그,
아, 이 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런 거죠.
아, 그런 거야? 아, 그러면 후기만 안 쓰면 돼. 어.
네네네, 사기는 사겠습니다. 그러면 예예.
아, 나 너무 강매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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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팝콘 좋아해요. 팝콘 좋아해요.
아, 진짜? 다음번에 너도 뭐 하면 나한테 얘기해.
아, 팝콘 진짜.
전화 받아줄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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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겠습니다.
음, 고마워, 루아나.
네.
음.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아, 좋아, 좋아. 야, 안희경만 전화 안 받았어. 이 쌍놈의 이거 어디 가서 여자친구 만나고 있는 것 같아.
니네 집에 있으니까 전화를 못 받지.
미 <laughs>
<laughs> 여자친구 만나고 있으면 니네 집에 있는 거잖아. 니네 집에서 전화하다가 갑자기 띵동 주민 여러분 하면서 그거 동시에 들리면 어떡해.
와,
큰일 나잖아.
와, 너 진짜 잘한다. 아, 너 진짜, 와, 상상도 못했어.
<laughs> <laughs>
와, 진짜 너 기가 막힌다.